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수맥과 수맥 탐지봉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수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수맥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약간 이렇게 앞으로 내렸죠. 한, 한 삼십 도 내지 삼십오 도 정도 아래를 숙이고 갑니다. 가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X자로 교차가, 교차가 됐죠. 이런 수맥이 있는 대로 들어선 겁니다. 자, 그래서 또 갑니다. 가면은 수맥을 지나서 가면은 이게 이렇게 다시 펴졌죠. 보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펴졌습니다. 수맥으로 다시 들어가면은 다시 이게 이렇게 X자로 또 겹치죠. 교차가 되죠. 예. 이게 수맥이 있는 데 이렇죠. 지금 보시면 건들건들 거리죠. 예. 이게 다 수맥입니다. 지금 아홉 개. 수맥이 끝난 데 오면은 열리죠. 다시 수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X자가 되죠. 네, 계속 X자로. 이 수맥이 서 있으면 이렇게 흔들흔들 합니다. 또. 예. 이 수맥이 상당히 왕성한 거죠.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면. 그 다음에 이 수맥을 벗어나서 가면은 이렇게 열리죠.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수맥으로 들어가면 X자가 되죠. 그리고 그 안에 서 있으면 이렇게 흔들리죠. 네. 그 다음에 계속 흔들리죠. 여기가 가장 강합니다. 지금 수맥이. 예, 계속 흔들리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바위가 노무현 대통령 묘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고 수맥 탐지봉으로 수맥을 제가 측정을 해봤습니다. 수맥이 있기 때문에 X자로 교차가 되지요. 그러면 수맥 탐지봉은 어떤 재질로 만들어야 되고 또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있는 이것이 수맥 탐지봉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순 국산 황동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어, 흔히 수맥 탐지를 위해서 추도 있고 그 다음에 안테나처럼 쭉쭉 빼서 쓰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제가 검증한 바에 의하면 추는 자기 의지에 따라서 돌아가는 수가 많습니다. 수맥이 없는데도 어, 계속 자기 암시를 주면은 그 추가 돌아갑니다. 결국은 그 추가 도는 게 아니라 자기가 돌리는 거겠죠. 본인은 못 느끼고 있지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수맥추는 꼭 정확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한 어, 안테나처럼 쭉쭉 뽑아서 쓰는 수맥 탐지봉도 그 안에는 어, 철로 되어 있죠. 그 위에 어, 노쇠나 또는 구리를 도금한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써본 결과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직접 이 국산 황동을 가지고, 예, 순수 국산 황동입니다. 중국이나 저 후진국에서 만들어 오는 것은 순도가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직접 순수 국산 황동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이걸 세 마디로 만들어서 이렇게 조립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손잡이가 있고 가운데 마디가 있고 이렇게 조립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돌려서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 그러면 요 길이가 대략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약 삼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약 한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이걸 두 개를 가지고 수맥을 측정을 합니다. 네, 그것이 가장 정확하게 또 정밀하게 측정된다는 것을 제가 수십 년 동안 이 경험을 통해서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수맥 탐지봉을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은, 흔히 보면 이 수맥 탐지봉을 이렇게 수평으로 들고 갑니다. 그러면 이것은 정확한 방법이 아닙니다. 이 수맥 탐지봉은 앞부분을 이렇게 사십오 도 아래로 내려서 가지고 갑니다. 수맥이 있는 데 가면 지금 잘 안 보이시나요? 자, 옆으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있다가, 이건 제가 수맥, 손을 돌리는 겁니다만, 수맥이 있는 데 가면 이렇게 X자로 교차가 됩니다. 그리고 쭉 가서 수맥이 끝나는 데 가면 이게 다시 열리죠.
마찬가지로 열려있는 데서 수맥 있는 데로 다시 뒤로 뒷걸음질 치면 다시 이게 이렇게 X자로 예, 교차가 되고 다시 뒤로 빠지면 이 X자가 다시 열리게 됩니다. 이 X자로 교차가 되는 데부터 다시 이게 열려져서 원위치 되는 데까지가 수맥의 폭이 됩니다. 그리고 수맥뿐만이 아니라 명당의 혈도 마찬가지고 높은 지대로부터 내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지대가 높은 쪽을 향해서 서면 이 수맥 탐지봉이 이렇게 해서 서면 이게 이렇게 흔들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수맥이 아래로 내려가는 데를 향해서 돌아서면은 이게 이렇게 심하게 흔들리지 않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맥 탐지봉을 잘 활용하시면 수맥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수맥의 방향까지 아실 수가 있고 수맥의 폭까지 아실 수가 있죠. 그리고 수맥 양이 많은 데는 이게 아주 심하게 빨리 교차가 되고 또 심하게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수맥 탐지봉을 잘 활용하시면 수맥을 피하실 수가 있습니다. 흔히 이 수맥 탐지봉과 이 명당 탐지기, 관룡자, 심용척을 혼동하는 분이 계신데 이 내용은 전혀 다릅니다. 네. 이 관룡자, 심용척은 이렇게 해서 명당을 찾는 기구입니다. 명당혈을 찾는 기구지 수맥을 찾는 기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룡자 심용척은 수맥에서는 작용하지 않고 명당혈에서만 작용을 합니다.
오늘 수맥을 측정하실 때는 반드시 이 두 개로 된 이 순국산 황동으로 된 수맥 탐지봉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맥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흔히 누구는 수맥이 있는 곳에 달마도를 걸어두면 수맥의 작용이 없다든가, 또는 그 근처에 무슨 동으로 된 말뚝을 박으면 뭐 괜찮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제가 사용해 본 결과 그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수맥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밑에 동판을 까셔야 됩니다. 동판은 두께에 관계가 없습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를 장판을 걷고 쭉 까시면 되는데, 그 이 동판은 마치 벽지처럼 둘둘 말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로 재서 장판을 걷고 가위로 뚝뚝뚝 자르시면 벽지처럼 잘라집니다. 그럼 바닥에 놓으면 이게 착 달라붙죠. 그리고 그 위에다가 장판을 까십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동판과 동판 사이가 뜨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동판과 동판 사이가 벌어지면 거기로 수맥의 힘이 아주 왕성하게 모아져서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판과 동판 끝부분은 반드시 겹치도록 해서 까시면 되겠습니다. 또 산소에 수맥이 들어오는 수도 있죠. 수맥 위에 산소를 썼다는 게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흔히 풍수지리를 한다는 어떤 사람들이 여기다가 어떤 가루를 뿌린다든가 또는 어떤 의식을 행한다든가 또는 주변에 어떤 것을 놓으면 수맥파 작용이 없어지고 명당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모두 낭설이고 요설입니다. 산소에 수맥이 들어오면 이장을 하거나 형편이 여의치 않으면 화장을 하는 것이 마땅할 듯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수맥파로부터 여러분 건강과 가족과 재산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